애인의 딸을 열 시간이나 감금하고 성폭행한 남성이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법원은 술을 마시고 저지른 범죄이고 이 잘못을 반성하고 있다면서 신상 공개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법원의 술과 성범죄자에 대한 관대한 판결이 다시 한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내연녀의 은밀한 곳을 찍은 영상을 내연녀의 중학생 딸에게 전송한 사십 대 남성이 아동학대죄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상원 변호사, 송란희 한국여성의 전화 사무처장 두 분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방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앞서 소개했던 이 애인의 딸을 감금하고 성폭행한 남성이 집행유예로 풀려났다. 이 내용은 저희 Yonhapnews TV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한 내용이거든요. 해당 기자의 리포트를 보고 저희들이 계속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여주시죠.
사십 대 남성 A씨가 애인 B씨의 집을 찾은 건 지난해 십이월 자정 무렵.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로 들이닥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몇 시간 뒤 귀가한 사람은 애인 B씨가 아닌 갓 스무 살을 넘긴 B씨의 딸. A씨는 영문도 모르는 B씨의 딸을 방에 몰아넣은 뒤 손과 발을 묶고 입에는 수건을 물렸습니다. 감금은 그렇게 열 시간이 넘도록 이어졌습니다. A씨는 옷을 모두 가위로 자른 뒤 성폭행까지 했습니다. 감금과 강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 일 심 재판부는 집행유예를 선고했고 A씨는 곧바로 풀려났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피해자에게 치유하기 어려운 충격을 주는 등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면서도 술을 마시고 충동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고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검찰이 곧바로 항소했지만 이심 역시 피해자에게 공탁금을 준 점 등을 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또 A씨의 신상정보 역시 공개해서 안 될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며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Yonhapnews TV 정호윤입니다.
예, 저희 기자가 단독 취재한 내용 들으셨습니다.
네.
이 보도가 나간 뒤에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자, 뭐 자세한 내용은 좀 잠시 후 다뤄볼 텐데 일단 여 변호사님, 판결 들으시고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예.
그 지금 법원이 지금 성범죄에 대해서 조금 엄하게 지금 처벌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 엄벌을 받아야 됨에도 지금 좀 이례적으로 그 가벼운 처벌을 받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음. 예, 예. 예. 음.
본래 처벌이라는 것은 피-, 버-, 범인 자신의 어떤 그 범행 내용도 중요하지만 피해자가 입은 그 어떤 고통, 이것도 사실 그 처벌에 반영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아까 우리 리포터 말씀대로 물론 우발적이고 뭐 성범죄 전력이 없고 좋은데 이 피해자가 입은 고통을 갖다가 이걸로 과연 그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하면은 물론 그 집행유예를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을 확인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음.
집행유예 삼 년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삼 년에 사 년이면은 했지만 그래도 이런 피고인에 대해서는 실형으로 어떤 경종을 울려줘야지, 이렇게 되면은 이게 참 피해자가 어떻게 겁이나 살겠습니까?
예, 예. 예. 음. 음. 예.
자, 처장님, 그 많은 성 관련 피해자들을 상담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자, 이런 사건 또 이런 판결 내용 보셨어요?
어, 사실 저희가 보통 성폭력 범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폭력을 수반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상담이 오는데요.
예. 음.
이것처럼 뭐 감금하고 뭐 폭행하고 가위로 옷을 자르고 이렇게 좀 더 심각한 얘기들은 사실은 이례적인 케이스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는 사실 법에 잘 판단해서 뭐 강력한 처벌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사실은 뭐 술 마셨기 때문에 뭐 그리고 죄를 뉘우치기 때문에 라는 이유로 사실은 뭐 실형을 선고하지 않은 것은 상당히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음. 예. 음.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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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을 상대로 이렇게까지 잔혹하게 뭐 아무런 힘도 없잖아요. 제어를 해서 성폭행까지 한다는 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글쎄요. 근데 이런 범죄가 사실은 뭐 연쇄살인에서도 많이 나타나고요.
예.
우리 사회에서 약자로 생각되는 대상을 향한 잔혹한 범죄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건 비단 이 사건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적으로 어, 어떻게 약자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지를 좀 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변호사님, 가장 궁금한 게 이 술 부분이거든요.
네.
술을 마셨다는 부분들, 자, 모든 게 용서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떻게 보세요? 술을 가지고.
그 제, 제가 판사를 처음으로 한 팔십 년대만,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피고인을 용서해주기 위해서 술을 갖다가 먹은 걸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피고인을 이렇게 석방해야 될 필요는 있는데 이게 또 형이 너무 무겁게 적용된 법령을 적용할 때 오히려 술 먹은 걸 가지고 반으로 감경해가지고 형을 선고하고 했는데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이게 술 먹은 게 용서가 된, 되는 게 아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어.
오히려 그 주폭이라고도 있지 않습니까?
예, 맞죠.
술 먹고 항상 폭, 폭력을 일삼는 사람 이런 거 엄벌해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꼭 술 먹었다고 용서해 주는 건 좋았는 거 아니다라는 분위기가 판사들 사이에 형성됐는데 이번 사건에서는 오히려 술 먹은 걸 이 피고인에 대한 어떤 그 용서의 하나의 그걸로 삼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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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예. 예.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현재의 지금, 어, 법관들의 그 어떤 판례 경향과 좀 많이 틀리고요.
음.
그다음 그 이 그 자백하고 있다는데 사실 법관들이 지금 문제가 범죄를 다투면 아주 엄벌합니다.
예. 예.
나 부인하고 좀 다투면은 자백을 하면 아주 그 또 관대해져요.
음. 예.
그게 판사에 대해서 이제 판결 쓸 때는 이 자백하는 걸 자기 범죄를 참회하는 걸로 생각 그렇게 하는데 지금 많은 피고인들이 이걸 자기 처벌을 감경받는데 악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아, 엄청난 죄를 저질러 놓고도 판사 앞에서 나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 판사들이 그 형이 낮아진다는 것을 악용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피, 요새 피고인들이 그 자기 잘못을 부인하기보다는 이렇게 그냥 선처를 바라고 자백하는 걸 갖다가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잘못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 음. 범죄자가 잘못을 뉘우친다고 용서해주는 분위기, 예, 쉽게 해주는, 예.
예, 쉽게 그걸 용서해요. 물론 자백하면 조, 그 범죄 반성의 의미도 보일 수 있지만 많은 일부 피고인들이 그걸 악용한다는 게 더 문제죠.
그러겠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감형을 받기 위해서 잘못을 뉘우치는 척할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좀 궁금한 게 이심 역시도 또 피해자에게 이 공탁금을 냈다 이런 이유로 또 이렇게 똑같은 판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피고인도 안 거죠.
예, 예.
일 심 판결이 좀 자기한테 지나치게 관대하게 나왔다는 걸 알면은 이 심에 가면요.
아, 예.
이 심 판사의 생각에 따라서는 이 법정 구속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일 심, 이 심이 같으면은 그 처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공탁이라는 건 합의가 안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예. 아, 아.
결국. 합의가 안 되면 공탁하거든요.
예, 예.
공탁을 하, 해가지고 일 심보다 더 열심히 반성하고 있다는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 공탁을 한 거죠.
음. 예.
그 이 심에서는 일 심에서보다 더 또 이 피고인이 노력을 했다.
어. 예.
피해 회복을 위해서.
예.
그걸 가지고 그대로 나간 거죠.
그러면 해당 피해 여성이나 그 변호사 측은 또 다시 이제 대법원까지 가야 되는 겁니까?
검사가 하는 거죠. 검사가 상고하는 건데 사실은 상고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검사가. 아, 그래요?
왜냐하면 대법원에 상고하는 건 법리오해 이런 거지 어떤 양형이 형이 지나치게 높다 낮다라는 상고 이유는 되지가 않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아, 그래요. 자, 처장님, 그 이렇게 폭행을 당한 여성들 굉장히 이제 피해자의 그 마음 심정을 어떻게 좀 헤아리겠습니까? 굉장히 근데 수치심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사회생활을 한다고, 그러니까 처벌도 문제지만 이런 문제에 대한 재판 결과도 문제지만 이후에 사회생활하기도 굉장히 어렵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 성폭력에 대한 우리 사회의 통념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피해자가 뭔가 잘못했을 것이다.
예, 예, 예.
그리고 별일 아닌 일을 문제 만들어서 시끄럽게 한다.
음, 음,
사실 이런 얘기들이 피해자로 하여금 피해 사실을 얘기하지 못하게 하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이것을 사실은 굉장히 숨겨야 할 사건으로 예, 기억하게 만들죠. 이런 문제는 어, 심각하게는 우리 사회에서 성폭력을 얘기할 수 없게 만들고 신고율을 다시 저해하는 그런 악순환을 낳게 하는 주요한 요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저는 그리고 이 신상 정보도 하지 않았는데 보통 이 성폭력, 성폭력 관련 혐의가 있는 범죄자들은 다 이 공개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집행유예 받는 거하고 어떤 상관이 있는 겁니까? 아니면 무조건 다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면 어떻습니까?
그 지금 공개 안 하는 경우가 좀 드물죠.
예, 예, 예,
대부분 공개하는데 지금 대법원에서 이게 워낙 공개 안 하는 게 드무니까 대법원까지 올라간 사건이 두 건밖에 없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오늘 이 그 나오게 준비하다 보니까 이천십이 년에 대법원 판결이 이 공개를 안 할 특수한 사정 요게 있는데요.
예, 예, 그게 뭘까요? 도대체?
특수한 사정이 이제 보면은 어 피고인의 연령, 그다음 직업, 제일 중요한 게 재범 위험성, 다시 범행을 할 위험성이 있느냐, 그다음 범행 과정, 결과, 그다음 그 죄의 경중, 그러니까 그 피해자가 얼마나 큰 그걸 입었느냐, 그다음 공개함으로써 피고인이 <laughs> 입을 불이익, 좀 이상하지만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어, 예, 예, 어,
그다음 이 공개로서 피해자가 보호받을 가능성, 요걸 가지고 그 특별한 사정이라 그럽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판결은 제가 보진 않았지만은 아마 요러요러한 사정을 들어서 그 공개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또 유사한 사안에서 공개 안 한 사안이 딱 한 건 있어서 봤더니만은 피해자가 십육 세 소녀고요.
음, 아, 예, 예, 아,
근데 가해자는 강제추행치상인데 가해자는 이십사 세 학생, 그리고 초범, 전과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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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거 똑같습니다. 술 먹고 우발적으로 했다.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그다음 가족이 있어서 얘를 돌볼, 그 피고인을 잘 선도할 가능성이 있다.
예,
그다음 그 피해자, 원치 않는다.
음.
이건 아마 합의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공개를 원치 않는다.
아.
요걸로서 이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공개 안 한 걸 했는데요.
음, 음.
사실은 공개해야죠. 예.
아, 그래요. 이 사법기관에서 성폭력 피해자들 조사를 받게 되잖아요. 요즘에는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조사 과정에서도 뭐 여성분이 와서 조사를 하게 하고요.
음.
하지만은 뭐 현장 검증이나 여러 번 반복해서 진술을 하게 한다 할지 아직도 이 피, 여성 피해자들의 어떤 인권 문제가 좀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어떻게 뭐 견해를 갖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네. 실은 이천십삼 년에 피해자에게 현장 검증을 시켜서 이 피해자가 그 심각한 정신적 충격을 받고 있다가 결국 자살한 사건도 있었거든요.
음. 아. 아, 그래요.
굉장히, 어, 무리하게 이제 수사를 진행했다 이렇게 보는데요.
음.
그건 우리 사회에서 이제 수사 관행이 성폭력의 경우에 과도하게 피해자에게 그 피해 사실을 입증하도록 요구하는 것, 가해자에게 묻지 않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피해자들이 감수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요.
예. 음. 음. 예.
말씀하신 대로 제도적으로 뭐 신뢰관계자 동석이라던가 영상 진술 녹화라던가 뭐 법률 구조도 받을 수 있고요.
음. 예. 음.
이런 제도들이 많이 재-, 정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집행하는 사람의 인식 문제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여 변호사님, 그리고 성범죄자 같은 경우는 재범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희들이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그걸 막기 위해서 전자발찌 같은 거를 채우지 않습니까? 어떤 경우에 채우게 되나요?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되나 보죠?
그러니까 그 재범의 위험성이죠.
예, 예.
다시 범행을 같은 성폭력 범죄를 범할 위험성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음. 예, 예.
이게 여기 지금 이 판결은 그래도 일관성은 있는 게요.
예. 음.
그 재범의 위험성이 없다 공개를 하지 않, 않았지 않습니까?
음, 예, 맞습니다. 예.
이 때문에 재범의, 그런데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고 팔찌를 치우면은 이게 그 판결에 모순이 생기죠, 앞뒤가.
예. 그 말이 안 맞죠. 예, 모순이 생기죠. 예, 예.
그래서 아마 안 한 거는 맞는데 아까 공개가 좀 문제인 것처럼 그 이 팔찌를, 전자발찌를 안 채운 것도 결국은 그렇게 보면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예. 예, 예. 음. 예. 자, 선생님, 우리 사회의 어떤 이런 그러니까 피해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 많이 좀 좋아졌는지요? 어떻습니까? 실제 이 현장에서 보시면. 예.
제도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예전보다는 좋아졌고요. 아까 말씀드린 사례대로.
음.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정권에서는 성폭력을 사대악으로 하나로 포함시켜서 강력하게 캠페인도 벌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음. 음. 예.
그리고 경찰, 또 전담 경찰도 만들고 전담 재판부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도 여전히 저희 상담실에 와서 이제 호소하시는 내용들은 시스템은 있는데 그게 저, 자기한테 잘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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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예를 들면은 뭐 계속적으로 왜 당신이 끝까지 저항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 왜 당신 술을 같이 마셨냐라는 질문, 여전히 피해자에 대한 비난들이 많이 있고요.
음. 아. 예.
사회적으로 취약하다고 생각되는 뭐 아동이나 뭐 노인이나 장애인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다 이것보다는 덜, 어, 피해자를 의심하지만 뭐 성인 비장애인 여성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에게 여전히 잘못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전제를 가지고 어, 들어가기 때문에 제도에 비해서 실제 집행이나 피부에 와닿는 효과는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다른 사건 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연녀의 은밀한 곳을 찍은 영상을 내연녀의 중학생 딸에게 전송한 사십 남성이 아동 학대죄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자, 여 변호사님, 아동 학대죄가 적용이 됩니다.
네.
예, 예. 어떤 경우입니까? 이런 경우.
아동학대는 두 가지죠.
예.
신체적인, 물리적인 학대, 그냥 뭐 구타를 한다거나 이런 게 있고요.
음. 예.
그다음 사실은 정신적인 학대가 더 나중에 트라우마 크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동복지법입니다.
아, 예, 예. 아.
아동복지법 십칠 조 제이 호에서 어떤 게 있냐면 아동에게 이걸 받아보는 사람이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성희롱 등의 학대 행위, 이것도 십 년 이하의 징역으로 아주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다음 요게 안 되더라도 그러니까 아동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는 행위도 아동학대 행위로 보기 때문에 특히 이 남성의 경우 그 자기 어머니의 그 은밀한 곳을 찍은 걸 보냈다는 거, 딸로서 얼마나 수치심을 느끼겠습니까?
예. 음. 예. 어. 예. 음. 그렇죠.
이거는 그 범행에 아까 그 앞에 사례와 달리 또 엄청난 또 그 아동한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충분히 실형이 선고될 수 있는 사안이라고 보입니다.
예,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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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심에서 실형을 받고 항소를 했는데 기각을 당한 경우거든요. 자, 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학생 딸의 정신적 충격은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저기 부장님, 자, 이런 어린 학생 아니겠습니까? 상대로 그런 영상을 보냈다. 그 받는 학생의 어떤 정신적 충격, 자, 그런 사례들이 좀 있나요? 상담 사례에서 어떻습니까? 유사한 사례가 있는지.
사실은 어, 이렇게 그 피해자 사진을 찍어서, 아니, 그러니까 여성의 사진을 찍어서 뭐 가족에게 보내겠다라는 협박은 사실은 많이 있는 협박이고요.
예. 예, 예. 그래요?
그렇지만 실제로, 어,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그중에 특히 뭐 이런 청소년이나 자녀에게까지 보낸 경우는 저는 이 사례를 들어서 처음으로 시, 실행에 옮긴 것은 처음 확인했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다른 죄는 성립이 안 되나요, 변호사님?
음.
뭐 협박도 했고요. 이거 몰래 카메라로 촬영을 해가지고 보냈잖아요.
글쎄 이게 몰래 카메라는, 근데 이 사건을 제가 <laughs> 기록을 안 봤으니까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 내연녀의 동의를 받고 찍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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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요?
그걸 그 저게 전혀 모르게 찍었으면 예,
음. 잠자고 있는 장면을 찍었다고 하던데요. 예.
음.
뭐 또 용서해 줄 수도 있고요.
예, 예.
성폭력 처벌법에 의하면은 그 몰카는 좀 처벌받도록 돼 있는데 그 처벌이 안 된 게 왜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그다음 협박 부분에 있어서도 이게 과연 정확한 그 협박 행위로, 협박이라는 게 그냥 말 한마디로 너 죽여 우리 장난삼아 이런 식은 협박으로 안 보거든요, 법원에서.
음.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정말 협박을 가할 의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록을 좀 더 자세히 봐야겠지만 이 법원에서는 아마 검찰에서 기소를 안 한 것 같은데 그, 그거는 좀 범죄 성립이 좀 약하고 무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최근에 가족 간의 범죄도 많고요. 또 가정이 파탄되면서 여러 가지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방금도 뭐 내연녀나 애인이나 이런 게 정상적인 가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범죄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네. 예.
자, 이런 문제 뭐 고질적으로 뭐 여러 가지 뭐 원인이 있겠지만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대부분 남자들이 여성을 상대로 한 범죄인데요.
예.
아직도 우리가 지금 나라는 사실 현대화되고 많이 민주화됐지만은 아직도 남성들의 기본적인 사고방식이 가부장적 사고방식, 여성은 남성의 소유물이다, 이런 사고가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여성은 소유물에 불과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도 괜찮다는 그런 기본의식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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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그리고 어떤 교육을 통해서 남녀가 항상 헌법상도 남, 양성평등이 헌법상의 원리거든요.
음, 음, 음.
남녀는 평등한 것이다. 누구의 소유물도 이고 누가 누구를 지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예, 예. 음, 음,
이런 학교 교육부터 철저히 이루어져야지 향후에 이런 범죄가 좀 줄어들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처장님, 그 피해 여성들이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도 상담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예, 이번 기회에. 예.
예, 그 여성가족부에서 운영하는 이십사 시간 긴급센터 일삼육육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예. 음. 음.
어, 저처럼 한국여성의 전화 아니면 한국성폭력상담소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두 분. 예.